아이는 길을 가다가 한 소년이 중학생들한테 무자비하게 맞고 있는 장면을 목격합니다. 중학생들이 사라지고 피로 물든 소년을 보던 아이는 작은 구멍가게로 가서 말합니다. 아저씨, 골목에 누가 쓰러져 있어요. 가족오락관을 보던 아저씨는 그러냐? 하며 낄낄 웃기만 했죠. 아이가 몇 번을 말하고 나서야 아저씨는 경찰에 신고했고 경찰이 민기적거리며 출동하는 사이 소년은 차가운 바닥에서 숨을 거두었습니다. 문제는 그 아이가 구멍가게 아저씨 아들이었다는 거죠. 이 일로 아이는 유명해졌습니다. 사람이 맞아 죽는 걸 보고도 아무렇지도 않다더라. 좀 특별한 아이가 되었죠. 아이는 아기 때부터 웃지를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랫집 애꾸눈 영감도 그 영감이 키우는 커다란 검은 개도 무서워하지 않았죠. 의사들이 아이에게 내린 병명은 감정표현 불능증. 아이는 편도체가 작아 공포심을 비롯한 전반적인 감정을 느끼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이를 상대로 학계의 새로운 연구 대상이라며 연구하고 싶어하는 의사들을 떠나 엄마는 직접 공부를 하기 시작합니다. 보통 사람들이라면 어렵지 않게 학습할 본능적인 규범들을 엄마는 아이에게 학습시켰습니다. 예를 들어 누가 장난감을 보여주며 설명한다면 그건 자랑이라고 했습니다. 이때의 모범 답안은 좋겠다. 이게 뜻하는 감정은 부러움이었죠. 누군가 잘생겼다라거나 잘한다라고 말하면 고마워라고 대답하는 게 옳은 답이었죠. 아이는 엄마와 외할머니와 셋이 살았는데요. 엄마와 외할머니의 보살핌으로 아이는 이상한 것을 제법 숨기며 그럭저럭 지낼 수 있었습니다. 크리스마스를 맞아 세 식구는 외식을 나섰습니다. 시내로 나와 냉면을 먹었죠. 냉면을 먹고 엄마는 눈이 온다며 가게 밖으로 나와 깡총깡총 뛰었고 할머니는 그 뒤를 따랐습니다. 아이는 카운터에서 사탕을 먹고 있었죠. 그 순간 사람들의 비명이 들려왔습니다. 유리창 너머 한 남자가 한 손에는 칼을, 한 손에는 망치를 휘두르고 있었습니다. 남자는 갑자기 몸을 틀어 엄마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리고는 엄마의 머리를 망치로 내리치기 시작했습니다. 엄마는 바닥에 피를 뿌리며 나동그라졌고 아이는 문 밖으로 나가기 위해 문을 밀었지만 할머니가 소리를 지르며 필사적으로 문을 막아섰죠. 유리문을 쾅쾅 두드려봤지만 할머니는 유리문 바깥에서 아이에게 계속해서 뭐라고 소리를 지르며 필사적으로 막아섰습니다. 그 순간 할머니의 피가 유리문을 적셨습니다. 그날 밤 몇 명의 희생자가 더 발생했고 발견된 남자의 유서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오늘 누구든지 웃고 있는 사람은 나와 함께 갈 것입니다. 엄마와 할머니를 잃은 아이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이는 비범함을 들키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